예, 다음은 108페이지 미분 가능성과 연속성 내용입니다. 이 내용도요. 일단 그 108페이지 책에 있는 내용은 보지는 않고요. 먼저 개념 설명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책에 있는 내용을 밑줄을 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밑줄 그어드리기는 하지만 지금 책에 있는 내용이 썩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개념에 제가 지금 칠판에 판서해드리는 내용을 기준으로 개념 정리를 하세요. 자, 미분 가능 조건까지 극한값이 존재할 조건, 연속일 조건, 미분 가능 조건까지 말씀을 드릴 건데 요거는 이제 쉽죠. 극한값이 존재할 조건은 좌 극한값과 우 극한값이 같다. 그때만 존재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연속일 조건은 어떻게 된다 그랬었냐면 이게 이제 서술형으로 정확하게 풀려면 FA 값이 존재하고 또는 정의되어 있고 같은 말이죠. 그 다음 극한값이 존재하고, 그리고 세 번째로 어떻게 돼야 된다 그랬어요? 이 함수값과 극한값이 서로 같아야지만 요 세 가지를 만족해야지만 x는 a에서 연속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또는 이게 이제 빠르게 풀려면 좌극한값과 함수값과 우극한값 요게 같으면 되겠다 이렇게 풀어도 된다 그랬죠. 그래서 서술형에서는 이렇게 하지만 서술형이 아닌 경우는 바로 빨리 풀어버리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자 한번 보세요. 전에 연속일 조건 설명드릴 때 미분 가능 조건이 시험 범위에 들어가지 않으면 얘가 서술형으로 출제된다 그랬죠. 왜냐하면 극한값의 존재 조건까지 물어봐 버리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그런데 미분 가능이 만약에 출제 범위면요, 100% 미분 가능성을 물어보는 문제가 서술형으로 나올 겁니다. 자, 한번 보면 미분 가능이라고 하는 건 어떤 거냐면요. 첫 번째는 x는 a에서 연속이어야 돼요. 즉 무슨 얘기냐면 요 세 가지를 만족해야 돼요. 거기에다가 추가로 뭐냐면 두 번째는 x는 a에서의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서로 같아야지 미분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좌우 미분계수는 이따가 좀 말씀 다시 드릴 거고요. 자, 그러면 보세요. 연속일 조건은 요 세 가지를 하면 되는 거지만 미분 가능 조건은 그 세 가지에다가 요거까지 추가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서술형이 나오면 얘가 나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건 서술형 기준으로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는 뭐냐? 우리가 미분계수 x는 a에서의 미분계수, x는 a에서의 미분계수 얘는 공식이 어떻게 된다고 그랬었냐면 limit x가 a로 갈 때 x-a분의 fx, 간단한 공식 요것만 얘기를 할게요. 이렇게 된다 그랬죠. 이렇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러면 만약에 좌미분계수를 구하라 그러면요, 이렇게 해버리면 돼요. 그러면 좌미분계수 구하는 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 만약에 우미분계수를 구하라 그러면 요 a를 이렇게 바꿔버리면 돼요. 물론 여기서도 좌미분계수라 그러면 a가 이렇게 되는 걸 얘기하는 거고 우미분계수라 그러면 이렇게만 바꿔버리면 되는 거죠. 얘도. 자, 그렇게 바꿔버리면 돼요. 그래서 똑같은 f'a 식에다가 좌미분계수 이렇게, 우미분계수는 이렇게 바꿔버리면 됩니다. 그래서 좌우미분계수는 그렇게 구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거 한번 보시면, 그러면 미분 가능하지 않은 경우는, 그러면 만약에 미분 가능하지 않다 그러면 연속이 아닌 경우와 좌우 미분계수가 다른 경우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좌우 미분계수가 다르다는 얘기는 뭐냐면요. 일반적인 함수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될 건데 이러면 모든 점에서 좌우 미분계수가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버리면, 자, 왼쪽에서, 자, 미분계수라고 하는 건 기하학적 의미가 접선의 기울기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 점을 기준으로 바로 왼쪽 직전까지 접선의 기울기는 이렇게 양수인데 오른쪽 접선의 기울기, 즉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 왼쪽과 오른쪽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이 점에서는 달라버리죠. 그러니까 이 점에서는 좌우 미분계수가 같지 않아요. 이런 걸 이제 뾰족점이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 어쨌든 연속이 아니어버리면, 만약에 이렇게 연속이 아니어버리면, 이렇게 연속이 아니어버리면 이 점에서의 미분계수를 당연히 구할 수가 없는 거고요. 그 다음 이 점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다르기 때문에 그 미분계수를 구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미분 가능하지 않아요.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이렇게 연속이 아닌 경우는 왼쪽에서 접선의 기울기와 오른쪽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요거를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x는 a라고 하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누구로 볼 거냐를 얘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연속이 아닐 때는 당연히 미분 가능하지 않은 거예요. 마찬가지로 좌우 미분계수가 달라도 미분 가능하지 않은 거고요. 그래서 108페이지의 내용에 책 이제 그 밑줄 그어야 될 부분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실은 밑줄 긋고 외우고 정리하고 뭐 이럴 거는 하나도 없고요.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겠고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미분 가능성은 언제 미분 가능하다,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는 이렇게 구하면 된다. 그것만 기억하시면 되겠고, 요건 너무 당연한 내용이에요. Fx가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는 뭐죠? 연속이면서 좌우 미분계수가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는 연속이다, 당연한 얘기지만 연속이라 그래서 반대로 미분 가능하다 이런 얘기는 못하죠. 연속이면서 좌우 미분계수까지 같아야 미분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밑줄 그을 내용이 없습니다. 그 다음 여기 보면 요거 설명드리면 함수 안에서도 연속인 함수는 요 조건을 만족해야 되니까 더 안에 들어와서 포함되는 관계가 될 거고, 그 다음 미분 가능 함수는 좌우 미분계수까지 같아야 되니까 미분 가능한 함수는 연속 함수 중에서도 더 안에 들어와서 포함되는 함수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한번 보시면 되겠고, 요것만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나머지는 특별하게 밑줄 긋고 하실 내용은 없습니다. 한번 읽어보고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돼요. 뭐 밑줄 긋고 집중해서 보실 내용은 없습니다. 그 다음 거기 보면 미분 가능하지 않은 경우 있는데, 미분 가능하지 않은 경우는요, 두 가지 경우예요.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는 연속과 좌우 미분계수를 만족해야 되죠. 그래서 미분 가능하지 않은 경우는 불연속인 점. 그 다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좌우 미분계수가 다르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 점에서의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다르다. 이런 점, 이렇게 되는 점. 그거를 뭐라 그러냐면 뾰족점이라고 얘기합니다. 좌우 미분계수가 다른 점. 다름으로 미분 가능하지 않다. x는 a라고 하는 점에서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고요. 그러면 여기까지 개념 정리 한번 하시고요. 그리고 예제 5번과 6번 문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